In your face, please take my heart. Can't look in your eyes. In your face, please take my heart. Your breath close to me.
여자들은 이런 나를 진짜라고 생각하나 봐. 적어도 보석 하나 정도는 진짜를 사줄 거라 생각하나 보지. 사랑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넌 알아? 만져줘? 봤어?
아마도, 어쩌면, 혹시, 설마. 매일 이런 생각을 한다. 내일이면 괜찮아지겠지?
난 뭐든 빠른 게 좋은데 너에겐 왜 이렇게 느릴까? 너무 늦게 알아서 미안하다.
누가 그러더라. 지구에는 공기 때문에 유통기한이 있다고. 그래서 지구에서의 사랑엔 끝이 있다고.
다치는 거보다 마음 아픈 거보다 사랑이 떠나서 그녀에게 남이 되는 게.
오늘 아침에 본 나는 어제 본 내가 아닐 수도 있어.
In your face, take my heart.
긴 시간이 아니더라도 1분 1초가 행복한 시간이라면.
Your eyes. In your face, please take my heart. Your breath close to me. In your face, please take my heart.
널 보게 된 것도 어쩔 수 없는 거고,
Can't look in your eyes.
널 부르게 된 것도 어쩔 수 없는 거고,
In your face,
너 때문에 울게 된 것도 어쩔 수 없는 거고,
my heart. Your breath close
이젠 아니라고 말하는 것도 어쩔 수 없는 거야.
길을 걷다가 바람이 불면 난 숨을 더 크게 쉬어.
in your face. Please take my heart.
그 바람 안에 너의 숨도 들어있는 것 같아서.
Your eyes. In your face. In your face.
가르쳐 주세요. 제 마음이 도착했는지. Note to your life. Xnote.